자, 유하 반갑습니다. 일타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뭐냐? 소울파이터 2차 스킨으로 비에고, 그웬, 샤코, 이블린, 진이 나오면서 눈의 꼭두각시라구 라고 나왔거든요. 이거 한번 오늘 50개 상자깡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눈의 꼭두각시라구 늘 항상 말하지만 첫 번째 단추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오, 11개다! 좋아. 이게 신화정수를 일단은 먹고 가는 거거든요. 발키리 레오나 갖다 버리시고요. 소울파이터럭스! 바로 신스킨 뽑아버리기. 일타스 제대로 미친놈이죠. 바로 소울파이터럭스 좋고요. 전투사관학교 유미교장 선생님 갖다 버리시고, 불꽃놀이 징크스 좋습니다. 우주검객 마스터이 좋고요. 세야소의 알리스타 갖다 버려주시고, 펜타킬 3 사라진 양피지 소나 갖다 버려주시고, 우주의 기원자 엘러웨이 있고요. 툰드라 피즈 갖다 버리시고, 타임머신 질리언까지 얻어주시면서 신화정수 10개가 깔끔하게 첫 판부터 굉장히 좋죠. 정수 벌써 10개 아주 개이득이고요. 두 번째 거 다이렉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이번에는 신화정수 없고요. 공기병 세주아니 좋고요. 사신카서스 좋습니다. 펜타킬카서스 갖다 버리시고, 악령 마오카이 좋습니다. 피피타 앨리스 좋습니다. 슈퍼갤럭시 앨리스 갖다 버리시고, 파괴단 브랜드 갖다 버리시고, 담원 니달리 좋습니다. 블라디미르 후작 갖다 버리시고, 펄스건신까지 좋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평타? 아직까지는 평타 정도 쳐주는 모습이고요. 이번에는 왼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이 제가 오른손보다 운이 좀 좋거든요. 왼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얼음불꽃 애니 갖다 버리시고, 왕비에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전투사관학교 유민주 교장 선생님 갖다 버리시고, 삼성갤럭시 라칸 좋고요. 전투사관학교 케이틀린, 와우, 개베스트인데? 이 케이틀린 이거 궁 쓰면은 화면에 이펙트 생기는 그 스킨이죠. 좋습니다. EDG 아펠리오스 좋습니다. 빙하의 말파이트 좋고요. IG 르블랑 좋습니다. 피피치니 대리분 갖다 버리시고, 별수자럭스 갖다 버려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1위. 오! 이번에도 정수 하나 얻었고요. 피피딸 야쏘 갖다 버리시고, 녹서스 뽀삐 좋습니다. 안 좋고요. 그제게시 나이스. 하지만 있고요. 갈아버리고요. 신화 창조자 가린 좋습니다. 어두윈도자 자르반 사스 좋고요. 바이킹 트린 갖다 버리시고, 저항군 제이스 좋습니다. 칼라천사 모르가나 갖다 버리시고, KDA 이블린 좋습니다. 귀염둥이 카페 소라카까지 좋고요. 신화정수 과연 몇 개가 나올지 Let's get it! 이번에는 주머니가 너무 안 나온다. 별론데? 이번 구는 좀 별로 같은데? 그럼 뭐 마지막 그냥 별 기대 안 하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하하, 그렇지. 한번 나와줘야지. 영혼흡수 꾸러미 좋고요. 고교의 신아리 갖다 버려주시고, 악령자이라 좋습니다. 펜타킬 올라프 갖다 버리시고, 로빈후드 애쉬 갖다 버리시고, 대장군 트린나면 갖다 버리시고, 달사 마트록스 갖다 버리시고, 깊은 바다나미 갖다 버리시고, 시민의 공포 쓰레쉬 좋습니다. 우주그루브 오른까지 마지막 샷!
펄스거션 중복까지. 자, 이렇게 9 50개 마무리를 해봤고요. 막 엄청 좋게 나왔다고는 볼 수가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꾸러미 한번 까볼게요. 이번에 3개 및 3개 또는이 아니라? 잠깐만, 그러면 꾸러미 하나당 스킨이 7개가 나오는 거야? 미친. 스킨 21개 let's go. 바로 가볼게요. 아니, 진짜로? 밑이면은 포함이란 얘기잖아. 어? 어이? 뭐야? 그냥 포함만 돼 있다 이건 거 같은데요. 포함돼 있는데 둘 중 하나 나올 거야 이거 같네요. 용사냥꾼 캐리 좋습니다. 영혼의 것 티모 좋고요. SKT T1 제드 갖다 버리시고, 깊은 바다 나미 사이카스도 갖다 버리시고, 가스마리 아무무 좋습니다. 이거 이뻐요. 눈싸움 달인 바드 좋고요. 죽음의 종소리 카타 갖다 버리시고, 월드 챔피언십 자르반 4세 굉장히 좋다. 이게 자르반 굉장히 이쁘거든요. 탐험가 이제 갖다 버리시고, 귀염둥이 카페 그웬 좋습니다. 사자문 소자 럭스까지 갖다 버려주시면 오케이. 12개면은 그래도 12개면은 딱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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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그지? 완전 개이득인데? 좋은데? 가격 무관 스킨 파편 6개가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6개면 개이득이고 4개면 손해. 팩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발가락으로 한번 까볼게요. 하나 둘 셋 슛. 에이씨. 상국럭스까지 갖다 버리시고요. 자, 이렇게 스킨 61개 뽑아줬고요. 재조합까지 바로바로 고들고들이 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이제 개꿀팁 구매 가능을 눌러보시면은 여러분 밑에 보시면 이거 온전한 스킨 밑에 있는 친구들은 다 보유 중인 딴 거부터 한번 휘뚜루마뚜루 섞어보도록 할게요. Let's go! 가보자고. 흑! 아, 쓰레기 스킨이죠. 토끼풀 말파이트. 좋습니다. 좋아요! 갖다 버려주시고 바로 재조합 가도록 할게요. 바다의 노래 세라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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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스킨이다. 좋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페이야수 다리우스. 네, 갖다 버려주시고요. 마법공학 상자 쓰레기 스킨이겠죠? 오호! 용사냥꾼 트위치면 상탄데 쓰레기죠 이건. 선택받은 마스터이 광선검 마스터이까지 좋은데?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광선검 마스터이 정도면 굉장하죠. 수정장미 자이라 이것도 되게 이쁜 스킨이고요. 따따따 상자 또 돌려주시고 재조합 상자 또 나왔네요. 자, 쓰레기 스킨. 야, 나 상자랑 같이 나오는데 전설 나온 거 처음 봐. 레전드 일타스 미친 뽑기운을 또 보여주시면서 재조합으로 럭스와 함께 상자 뽑아버리기. 피지컬 미쳤죠? 다음 자, 갈아버릴게요. 뚜뚜따. 그냥 애쉬도 갈자. 뭐하냐. 야미! 수정장미 아크샨. 아크샨 스킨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스킨이고요. 안키모치 개꿀이고요. Let's go! 필승! 해군 갱플랭크죠. 완전히 선임이죠. 한창 선임인 것 같은데. 저희 그 해군 하정복이 약간 이렇게 생겼거든요. 바로 그냥 경례 박아버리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킨 몇 개 획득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13개 획득해주시면서 이번 상자깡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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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론데? 저번 상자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구 디자인 이쁜 거 사세요. 굳이 뭐 구분을 할 필요는 없다. 기분 탓이었죠. 자, 그 다음에 나의 굿즈 확인하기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파이트코인 25개가 들어왔죠? 바로 마우스패드 바로 획득해버리기. 야미 축하합니다.
좋아요. 이게 이벤트가 다 끝나고 8월 16일인가? 네, 그때부터 그 배송이 시작될 거예요. 부럽다. 이거 제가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로 뿌릴게요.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로 마우스패드 뿌리겠습니다. 이거 밑에 거도 응모 한번 해볼게요. 저는 트레이닝 세트 몰빵 가겠습니다. 남은 이거 5개 남았고 이거에 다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나 왜 응모 못하게 해? 응모 좀 하자. 아, 그지? 아쉽게도 당첨이 되지 않았습니다. 되겠냐고. 절대 안 되거든요, 이거. 하지만 내심 기대했죠, 일타스. 절대 안 된다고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했지만 마음속에는 혹시나 되지 않을까, 나에게 이런 천운이 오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안 되죠. 저게 됐으면 여러분들 로또가 됐어야 돼요. 인정? 오늘의 상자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보자고요. 안녕.